안녕하세요, 비제이버스입니다. 왜 오늘 이런 영상을 찍게 됐냐면요. 드디어 제가 이 비제이버스를 쳐서요. 그래서 어, 사람들이 많다. 꽤 많네? 하면서 딱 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제 거에 제 채널, 아, 미안합니다. 제 채널에 구독자가 생겼습니다. 예, 구독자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구독해주셔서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요즘 지티에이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시청 예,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영어 한글 번역 이 게임은요. 드디어 막을 내릴 겁니다. 영어 구독자 한 명, 아, 자랑스럽다. 구독자 한 명 감사합니다. 예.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편은 경주용차 엔진 만렙 시켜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